자, 세포분열. 세포분열인데, <clears throat> 우선 세포가 분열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세포가 분열하는 이유. 그냥 세포가 한 개가 이렇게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이렇게 분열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면 세포의 개수를 늘려서 자라는 게 아니라 세포의 크기를 키워서 자랄 수도 있는 거잖아. 굳이 세포의 개수를 늘리는 이유가 있을까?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알약이, 아니, 각설탕이 있다고 해보자. 각설탕이 이렇게 한 개가 있는데, 요거를 물속에 집어넣는 경우와 요거를 반틈 쪼개가지고 집어넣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그럼 1번이랑 2번 중에 누가 더 빨리 녹을까요? 2번이 더 빨리 녹겠죠. 왜? 물과 접촉하는 면적이 더 생겼지. 안쪽 면적이. 올, <clears throat> 그러니까 부피는 동일한데 접촉하는 면적이 넓어지면은 이제 그 더 빨리 반응할 수 있다 이런 거지. 우리 세포도 동일해요. 세포 한 개가 커지는 것보다 세포 한 개가 두 개가 나누어져서 이렇게 세포의 개수가 늘어나는 게 똑같은 부피당의 표면적이 늘어나. 단위 부피당 표면적이 늘어나. 그러면 우리 세포들은 끊임없이 산소와 영양소를 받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빼줘야 돼. 그럼 물질 교환을 해야 되거든. 그래야 살아. 우리 몸이 살아. 그럼 끊임없이 물질 교환을 할 때 단위 부피당 접촉 면적이 넓을수록 유리해져요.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세포 분열을 하는 까닭을 묻는다면 세포가 커지면 표면적이 커지는 비율이 부피가 커지는 비율보다 적어서 물질 교환에 불리해진다. 거꾸로 세포의 개수가 늘어나면 단위 부피당 접촉하는 면적이 넓어지면서 물질 교환에 효율적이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음. 세포의 크기가 계속 커지는 것보다 세포 분열하여 세포의 수가 늘어나는 것이 물질 교환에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우리 세포 분열할 때 보면 우리 세포 안에 핵이 있죠. 이 핵 안에는 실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거든. 이 실을 우리가 뭐라 불러주냐면 염색사라고 불러줘요. 염색사. 염색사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우리 몸에 설계도인 DNA와 설계도 풀리지 말라고 단백질이 들어가 있어요. 그림으로 확인해 보면 얘예요, 얘.
이렇게 실 같은 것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확대시켜서 볼까요? 이게 확대가 잘 안 되는데. 잘 되네. 자, 여기 이렇게 실 같은 것들이 이렇게 돼 있고, 거기에 동그라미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단백질이에요. 실이 DNA. 실을 확대시켜 보면 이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예를 들어서 요 <clears throat> 모양은 DNA이고, DNA는 우리 몸의 설계도라고 그랬죠. 그래서 눈을 결정하는 설계 부분이 들어가 있고, 키를 결정하는 설계 부분이 들어가 있다 치면 이걸 눈 유전자라고 불러주고, 키 유전자라고 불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의 그 DNA 안에는 여러 개의 뭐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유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다시 원론으로 돌아와서 세포가 분열을 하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설계도를 일단 뭘로 만들어야 되냐면 설계도를 두 배로 복제를 해야 돼요. 그리고 세포가 분열할 때 반틈 반틈씩 나누어 갖는 거예요. 근데 봐봐. 너 실 하나, 나 실 하나, 너 실 하나, 나 실 하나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어떻게 될까? 겁나 오래 걸리기도 오래 걸리지만 이렇게 되면 정확하게 반틈씩 나눠 갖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실을 이렇게 뭉쳐요. 실뭉치로. 염색사를 실뭉치처럼 이렇게 뭉쳐서 염색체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거 반틈씩을 뜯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누어져 갖는 반틈을 염색 분체라고 해요. 하나의 염색체는 두 개의 염색 분체로 이루어져요. 오케이? 어떻게 나누냐면 요 가운데 실이 이렇게 달라붙어서 반틈씩을 뜯어가요. 이 실을 방추사라 불러주는데 이 방추사가 달라붙는 가운데 부분을 동원체라고 불러줍니다. 다시 <clears throat> 설계도인 DNA 그리고 단백질이 들어가 있는 염색사를, 즉 실을 응축, 실뭉치로 만들어서 염색체로 만들어 난 다음에 동원체의 방추사가 부착되어서 염색 분체를 뜯어가는 거예요. 이해될까? 자, 그래서 이런 실뭉치가 몇 개가 되느냐? 생물마다 조금씩 달라요. 사람은요, 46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기방기한 게 뭐냐면 똑같이 생긴 게 두 개씩 있어요. 똑같이 생긴 게 두 개씩 있는데, 이 것 중에 반틈은 엄마한테 받는 거고 반틈은 아빠한테 받는 거고. 오케이?
자, 그렇게 46개를 가지는데 엄빠한테 한 개씩 받는다. 오케이? 그리고 남자하고 여자하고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염색체를 상염색체라고 그래요. 다시 X 요렇게 요렇게 생겼는 게 똑같이 생긴 게 이렇게 두 개씩 세트로 존재를 하다가 여자는 끝에 XX 염색체를 가지고 남자는 X 요렇게 X 반틈인 거 가지는데 이걸 Y 염색체라고 해요. 요렇게 가져요. 그러면 이 안에는 설계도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이 맨 끝에 있는 염색체인 성염색체라고 불러주거든. 여자는 XX, 남자는 XY. 여기 성을 결정짓는 설계 부분이 들어가 있는 거야. 오케이? 나머지는 뭐야? 상염색체라고 그래서 남자랑 여자랑 동일해. 오케이? 그래서 상염색체는 22쌍이 있는 거죠. 44개가 있는 거고, 그지? 성염색체가 XX가 될 수도 있고 XY가 될 수도 있고. 알겠나요? 그래서 여자는 XX, 남자는 XY를 가지고 한 개 더. 염색체의 개수가 많을수록 진화가 많이 된 생물일까? 아니에요. 개가 78개 같거든? 그럼 우린 개만도 못한 거잖아. 그지? 그럼 염색체의 개수가 많을수록 생물체의 크기가 클까? 그것도 아니겠지. 우리보다 훨씬 더 작은 개들이 많잖아. 그 다음, 염색체의 개수가 같으면 같은 생물일까? 봐봐. 침팬지가 48개 갖는데 감자도 48개 가져. 그러면은 48개 가지면 침팬지라면 감자는 어떻게 된 거야? 이 같은 생물이라면 감자 심으면 침팬지 나오나? 아니잖아. 뭐가 맞는 말이냐면 같은 종이라면 같은 개수의 염색체를 가진다는 맞아. 근데 같은 개수를 가진다고 해서 염색체를 같은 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틀린 거야. 오케이? 자, 이제 세포분열 자세히 한번 봅시다. 세포분열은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해줄 수 있는데, 체세포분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생식세포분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일단 체세포분열부터 볼 건데, 체세포분열의 목적은 생장, 자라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재생, 살점이 떨어져 나갔을 때 새살을 돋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단세포 생물 같은 경우에 번식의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단세포 생물인 세포가 하나인 생물이잖아. 그러면 개수가 두 개가 되면은 개수가 두 개 되는 거니까 번식이 된 거지. 어쨌든 생장과 재생의 주목적을 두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개가 분열하여서 두 개가 되었죠. 이렇게 제일 처음 세포를 모세포, 엄마 세포라고 하고 태어나는 세포들을 딸세포라고 불러요.
한 개의 모세포가 분열하여서 두 개의 딸세포를 얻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과정을 보면 준비 시간, 간기, 그 다음에 내부에 이게 핵이잖아, 핵. 핵이 분열하는 핵분열. 맨 마지막에 세포가 아예 뜯어져야 되겠지, 두 개로. 세포 질분열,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눈다. 이거 중에 제일 긴 시간이 누구냐면은 바로 간기예요. 세포 주기 한 80%가 간기야. 간기는 유전 물질인 DNA를 두 배로 복제를 해요. 이 시기에. 두 개로 나눠질 거니까. 그 다음 실처럼 풀려져 있는데 이거 아까 전에 알려줬어요. 염색사라고. 그 다음에 핵막과 인이 관찰되고요. 이제 핵분열이 시작되면 전중후 말을 거치는데 전기 때는 이제 염색체가 딱 등장해요. 방추사도 나와요. 양쪽 끝에서 실이 팍 뿌려져서 나와요. 핵막과 인이 사라져요. 그 다음 중기는 가운데 이렇게 배치가 돼요. 중기. 가운데 배치되어 있으니까 관찰이 굉장히 좋겠죠. 하지만 가장 어떨까? 짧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후기. 후기는 뜯어가고 있는 중이 후기예요. 말기. 다 뜯어갔어요. 오케이? 그래, 다 뜯어갔어. 그 다 뜯어가고 나서 핵막이 다시 나타나고, 염색체가 풀려져서 염색사로 이제 풀려요. 그 다음에 세포 질분열이 좀 중요합니다. 세포 질분열. 동물세포는 양쪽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세포질이 함입 혹은 만입되어서 두 개로 이렇게 뜯어지는데, 식물세포는 가운데서 바깥쪽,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세포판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서 두 칸으로 나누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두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장이나 재생, 단세포 생물 같은 경우에는 번식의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건데, 우리 염색체 개수 세는 방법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거 보세요. 여기 세모, 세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네모, 네모 염색체가 있어요. 요걸 나타낼 때 2에는 6이요 이렇게 나타내거든. 그럼 여기에서 2는 뭐냐면 똑같은 게 몇 개씩 붙어 있어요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n에는 종류가 들어갑니다. 세 종류가 있으니까 3이 들어가면 3이 6, 6개의 염색체가 된다. 네가 대답해봐 이제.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몇 n은 얼마일까?
2는
2n은 4, 천재인데? 그러면 긴 짝대기 두 개, 짧은 짝대기 두 개. 이것도?
예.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떨까? 긴, 큰 X 한 개, 작은 X 한 개.
똑같은 게 있어, 없어? 그러면 N은 2예요. 그러면 긴 짝대기 한 개, 짧은 짝대기 한 개 이렇게 있으면 얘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만약 유전물질 양이 있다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있을 때 유전물질의 양은 니은과 디귿이 동일할 거예요. 그죠? 무게는, 질량은, 그치? 유전물질이 양은 동일할 거예요. 근데 개수는 다르죠? 이해돼요?
네.
그 다음에 얘랑 얘, 그러니까 디귿과 리을도 개수는 동일하지만 유전물질의 양은 디귿이 두 배가 더 많을 거예요. 오케이? 자, 이제 감수분열 좀 얘기해 봅시다. 생식세포 분열. 자, 이 좀 귀찮은 일이야. 아니, 체세포 분열로 그냥 다 분열하면 되지. 귀찮게 왜 생식세포 분열은 따로 있는 거야. 짜증나게. 왜 그러냐면 생식세포를 만들 땐 좀 달라야 돼. 사람은 46개의 염색체를 갖는데 만약에 이 중에 하나라도 더 많이 갖거나 덜 적게 가져버리면 유전병이 걸려요. 장애인이 돼요. 장애우라고 해야 돼. 장애우가 돼요. 예를 들어서 성염색체가 XXY 이렇게 있어요. XY가 아니고 XX가 아니고. 그러면 클라인펠터 증후군이라고 해서 불임에다가 남성의 몸인데 여성의 가슴이 발달하고 막 이런 애가. 그 다음에 21번 염색체가 3개 있어. 그러면 다운 증후군이라고 해서 미간 사이가 멀고 지체장애가 있고 평균 수명이 30 정도밖에 안 되는 애가 돼. 뭐 염색체 한 개 만들어놔도 그렇다, 그지? 근데 봐봐. 체세포 분열해서 정자랑 난자가 만들어졌는데 똑같은 세포를 만드는 거니까 46개, 46개 염색체가 들어가 있을 거야. 그게 합쳐지면 염색체가 총 92개 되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 한 개만 많아도 큰 장애가 일어나는데 그 정도 되면 종족이 유지가 안 되는 거야. 어마어마한 막 이상한 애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정자랑 난자 이렇게 생식세포를 만들 때는 반드시 염색체의 개수를 반틈으로 줄여야 돼. 그래서 정자 23개, 난자 23개에서 합쳐서 46개가 될 수 있게끔. 그래서 세포 분열의 의의는 중요합니다. 요거는 서술형으로도 나올 거예요. 세대를 거듭해도 염색체의 수가 항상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게끔 해요. 어떻게 해서? 염색체 개수를 반틈으로 줄여서. 그래서 얘를 보면은 이렇게 분열을요, 아까 전에 한 번만 이렇게 했잖아. 체세포 분열. 얘는 연속적으로 두 번 분열해요. 2회 연속 분열해서 정자나 혹은 뭐 난자 같은 걸 만들게 돼요.
자, 그러면 왜 연속이라는 말을 쓸 수 있냐면 감수 1분열, 2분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감수 1분열 앞에는 간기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근데 간기가 감수 2분열이 시작될 때는 없어요. 준비 시간 없이 바로 진행된다. 오케이? 그거 이제 보세요. 전기 때 보니까 1분열 전기 때 보니까 상동염색체가 똑같이 생긴 염색체가 이렇게 붙어버렸죠. 이걸 이가염색체라고 해요. 이가염색체. 이거는 감수분열에서만 등장하는 거야. 중기 때 보니까 얘가 다 가운데 배열되어 있죠. 아까 전에 어떻게 되었어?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세로로 일자로 이렇게 배열되었단 말이야. 체세포 분열에서는. 근데 이번에는 딱 붙어서 이렇게 이가염색체를 만들고 가운데 배열. 후기 땐 뜯어가고 있고 말기 땐 다 뜯어갔죠. 이제 물어볼게요. 얘는요, 몇 n은 얼마예요?
2N.
그렇지, 2n은 4예요. 그럼 얘는요, 몇 n은 얼마예요?
N.
N은 2죠. 염색체의 수가 어떻게 되었어요? 반틈으로 줄었죠. 감수 1분열 때 염색체의 개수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려면은 바로 이가 염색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감수 2분열은 아까 전에 똑같고 끝에 4개의 딸세포를 만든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언젠지를 안 알려주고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돼 있는 애가 있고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돼 있는 애가 있고 그다음 그냥 염색체가 이렇게 돼 있는 애가 있어요. 그러면 다 중기인데 얘는 몇 분열 중기고 얘는 몇 분열 중기고 얘는 몇 분열 중기일까? 얘는 일단 무슨 분열 중기예요? 아까 앞에서 봤었던 체세포 분열 중기죠.
네.
얘는 감수 분열 중에 1분열 중기겠죠. 얘는 2분열 중기가 되는 거야.
2분.
오케이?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감수분열과 체세포 분열의 비교. 체세포 분열은 한 번 분열해가지고 두 개의 딸세포를 만듭니다. 한 개가 분열해서 두 개가 됩니다. 얘는 한 번 분열해서 네 개의 딸세포를 만듭니다. 그죠? 이게 차이점이죠. 그 다음에 이가 염색체를 감수분열에서만 형성하고 염색체의 수도 감수분열에서만 반틈으로 줄어. 그리고 체세포 분열은 생장과 재생의 의미를 가지고 감수분열에서는 생식세포를 만드는 것에 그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뒤에 실험 좀 봅시다. 요 실험을 좀 볼 건데, 실험을 할 때 체세포 분열을 관찰하려는 실험을 하는데 이때 반드시 식물의 뿌리 끝을 써요.
지금도 양파를 길러서 뿌리를 길게 한 다음에 뿌리를 잘라서 쓰거든. 왜 그러냐면은 동물은 몸 전체가 세포 분열을 하는데 식물은 세포 분열을 하는 곳이 정해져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뿌리 끝에 있는 생장점이에요. 그래서 뿌리 끝을 사용하는 이유, 뿌리 끝에 체세포 분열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생장점이 있어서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 관찰하는 순서는 고정, 해리, 그 다음 염색, 분리 및 압착 이렇게 되는 건데 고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멈춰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에탄올과 아세트산이 3대 1로 섞여져 있는 고정 용액에다가 이걸 집어넣기만 하면 박제가 돼요. 멈춰요. 내가 관찰하는데 세포 분열 계속 일어나면 안 되잖아. 그 다음 이게 좀 이따가 뜯을 건데 잘 뜯어야 되잖아. 조직이 연하게 해서 잘 뜯어야 되잖아. 그래서 염산에다가 집어넣고 그 다음에 뜨거운 물 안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물중탕 시켜요. 그럼 조직이 연해지거든. 이걸 해리라고 해요. 그렇게 꺼낸 다음에 받침유리 위에다가 이렇게 얹이고 아세트산 카민 용액이라고 하는 식물의 핵을 염색시킬 수 있는 염색액을 떨어뜨려요. 그러니까 붉게 물들겠죠, 핵이. 이걸 염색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는 거야? 이제 해부침으로 엄청 뜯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커버 글라스, 덮개 유리를 덮어서 연필 뒷공다리 같은 걸로 꿍꿍꿍꿍 눌러준다. 이게 분리 및 압착. 이렇게 되면은 표본을 만들어서 관찰하게 됩니다. 관찰하면 돼요. 그럼 관찰했을 때 제일 많은 관찰하는 기간이 언제일까? 제일 많이 관찰되는 기간. 아니요, 간기예요. 간기. 간기예요. 왜? 간기에서 가장 긴 시간을 봅니다. 내가 세포 주기 중에 80%가 간기라고 했죠. 제일 짧게 있는 게 중기겠죠. 가장 머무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제일 적게 관측되는 게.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